컴퓨터활용능력1급 필기 핵심 요약 A038 이미지 파일 형식. 비트맵 방식, 실물 사진이나 복잡하고 세밀한 이미지 표현에 적합하다. 비트맵 방식의 이미지를 확대하면 테두리가 거칠어지는 계단 현상이 발생한다. 픽셀 단위의 매트릭스로 구성되어 있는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이다. 벡터 방식보다 많은 메모리를 차지한다. 비트맵 파일 형식으로는 BMP, TIFF, GIF, JPEG 등이 있다. BMP, 윈도우즈의 표준 비트맵 파일 형식으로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지만 압축을 하지 않으므로 파일의 크기가 크다. 벡터 파일 형식, 점과 점을 연결하는 직선이나 곡선을 이용하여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계단 현상이 없으며 저장 용량이 적고 파일 형식은 WMF, AI 등이 있다. 이미지를 확대하거나 축소하여도 계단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 GIF, 인터넷 표준 그래픽 형식이며 비트맵 표현 방식, 애니메이션 표현 가능한 무손실 압축 기법, 8비트 사용으로 256가지 색 표현. JPEG, 정지 영상을 표현하기 위한 국제 표준 압축 방식으로 24비트 컬러 사용, 손실 압축 기법과 무손실 압축 기법 사용할 수 있는 비트맵 방식 이미지이다. 사용자가 압축률을 지정해서 이미지를 압축하는 압축 기법을 사용할 수 있다. 저장 시 사용자가 임의로 압축률을 조정할 수 있다. PNG, GIF를 대체하여 인터넷에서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 제정한 그래픽 형식, 배경 투명화, 애니메이션은 표현이 불가능하다. 키워드 문제. 다음 중 그래픽 데이터의 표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비트맵 방식은 픽셀이라고 하는 여러 개의 점들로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이다. 2. 이미지를 비트맵 방식으로 저장한 경우 벡터 방식에 비해 메모리를 적게 차지하지만 화면에 이미지를 보여주는 속도는 느리다. 3. 벡터 방식은 점과 점을 연결하는 직선이나 곡선을 이용하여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이다. 4. 벡터 방식은 그림을 확대 또는 축소할 때 화질의 손상이 거의 없다.
다음 중 멀티미디어 그래픽과 관련하여 이미지 표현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비트맵 방식은 이미지를 모니터 화면에 표시하는 속도가 벡터 방식에 비해 빠르다. 2. 비트맵 방식은 다양한 색상을 사용함으로 사진과 같은 사실적 표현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특수 효과를 쉽게 줄 수 있다. 3. 벡터 방식은 점, 직선, 도형 정보를 사용하여 수학적인 계산에 의해 이미지를 표현한다. 4. 벡터 방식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의 종류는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플래시 등이 있다. 다음 중 JPEG 파일 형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저장 시 사용자가 임의로 압축률을 조정할 수 있다. 2. 사진과 같이 다양한 색을 가진 정지 영상을 표현하기에 적합하다. 3. 8비트 알파 채널을 이용하여 부드러운 투명층을 표현할 수 있다. 4. 압축률이 높을수록 보다 많은 정보를 지움으로 이미지의 질이 낮아진다. 단합은 단박 합격의 약자입니다.